아, 오늘 어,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지혜자의 신부 수업입니다. 신부 수업. 제가 한번 새벽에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신부 수업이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신부 수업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드릴 때, 아, 오늘 좋은 얘기 들었다. 아, 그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런 수준으로 들으시면 안 돼요. 아, 이거였구나. 이제 알았어. 그래, 그렇게 하자. 이렇게 확신 플러스 아, 행함으로 옮겨지는 그런 아, 그런 강도, 감도로 우리에게 말씀이 와 닿을 줄 믿습니다. 그죠? 신앙생활의 신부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아, 아하수에르 왕이 신부를 구하는 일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하수에르 왕이 백이십칠 도, 전국 백이십칠 도에서 신부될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한 사람을 뽑는 건데, 그렇게 많이 모인 예비 신부들을 위해서 제공해 준 것들이 있잖아요. 첫째, 씻을 물을 주었죠. 이 씻을 물은 성도에게서 죄 씻음을 의미하는 거겠죠. 회개. 신부의 자격과 조건을 갖췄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 그 내면까지도 속사람까지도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물은 죄 씻음과 회개를 의미하는 거죠. 또 기거할 집을 제공했어요. 성도의 집은 어딜까요? 말씀 신뢰가 주님 품에 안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주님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집, 안식, 그렇죠? 화장품도 줬어요. 코스메틱스, 복수라고 했죠. 그 신약과 구약, 그렇죠? 신약과 구약, 곧 말씀을 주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그 신부는 이 화장품을 통해서 꽃단장을 해야 하듯이 성도는 복음 듣고 교회에 들어왔으면, 믿기로 작정했으면 내면이 얼마나 지저분한 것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말씀 생활을 통해서 내면을 자꾸 갈아엎어야 되거든요. 좋은 밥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속사람까지도 이렇게 단장을 하는 이제 그런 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그래서 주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모든 이제 예비 신부들을 총지휘하는 지휘자를 보내줬잖아요. 그 사람의 이름이 참 은혜로워. 헤개입니다. 어이예 헤개. 그렇죠?
이 회개는 말씀의 종을 의미하고요, 지도자를 의미하는 거죠. 교회들마다 지도자를 세우신 이유가 말씀을 통해 성도들이 꽃단장 잘 하도록 말씀의 뜻을 해석해주고 가르쳐주고 잘못했으면 관리해주고 훈계하고, 그죠? 이런 것을 위해 지도자 주신 거죠. 그죠? 죄 씻음, 안식, 말씀, 말씀의 종, 지도자 이렇게 주신 거죠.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은 말씀을 들음을 통해 신부 수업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보실 말씀의 대략적인 아웃라인을 잡기 위해서 화면에 제가 본문 말씀을 이렇게 그려놓고 해놓고 밑줄을 그어놓은 게 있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지저분하시죠? 아니, 너무 작은가? 예, 이렇게 퍼졌네. 예. 원래 미련한 자가 있으면 지혜로운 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세 개, 세 가지 구도로 봐야 돼요. 성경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렇죠? 그다음에 악인이 나오고 의인이 나온단 말이에요. 삼자 구도로 말씀을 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다 표현하면 머리가 아플 것 같아서 그냥 대략 이렇게 된다. 미련한 자, 악인. 악인에 대한 것만 곁가지를 쳤고요. 또 녹색깔이 바로 지혜로운 자가 맨 위에 있잖아요. 이거 곁가지를 또 쳐야 되거든요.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이제 안 했습니다. 자, 악인과 지혜로운 자, 미련한 자, 지혜로운 자, 이런 구도로 말씀을 보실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오래 보시면 머리가 아프니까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겠습니까? 미련한 자는요, 첫째, 진리를 미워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사람은 진리를 미워하기 때문에 머리가 빈 사람이에요. 머리가 비었어요. 빈 수레가 요란하다라고 하는 말이 있죠. 그래서 늘 깡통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미련한 사람은 입이 가볍고 무게감이 없고, 그래서 말 많은 사람치고 지혜로운 사람이 드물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두 번째로 미련한 사람은 명철이 없는 사람이에요. 명철이. 아까 미련한 사람은 머리가 비었다고 했잖아요. 빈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빈. 히브리어로 빈이라는 말이 명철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미련한 사람은 명철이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도는 지혜를 사랑하면 명철이 가까이 와서 친구가 되어주고, 지혜와 명철이 사귀면 그 관계 속에서 총명이 깃들게 되어지는 것이죠. 따라서 합니다. 지혜와 명철, 그 다음에 총명, 이 세 가지의 것이 신부 수업 받는 성도에게 반드시 필요한 거거든요. 지혜가 없어 분별이 안 돼. 말을 들었는데 이게 말씀인지 말인지 분별이 안 돼.
주변에 만나는 사람 많은데 이 사람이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이 안 돼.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내 속사람이 자꾸 더러워져. 이게 분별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혜와 명철과 총명, 이런 것들을 갖지 않으면 성도는 바른 신부 수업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미련한 자가 이렇습니다. 지혜자는 어떨까요? 이 사람은 진리를 사랑합니다. 진리를 사랑하는 자. 교회를 오는 교회 안의 성도를 딱 한 가지 기준으로 봐요. 이 사람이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말씀이 전해진 자리를 사랑하, 찾아오는 사람인지, 말씀 듣기를 기뻐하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 이런 걸 가지고 딱 분별이 돼요. 왜? 신부 수업은 결국 꽃단장 말씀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진리를 사랑하는 자, 지혜로운 자. 둘째, 지혜로운 사람은 든 사람이, 아까는 빈 사람이잖아요. 미련한 사람은. 여기는 든 사람이야. 그렇죠? 진리가 가득 든 사람. 입만 열면 말씀이 술술 나오죠. 이런 사람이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인 거죠. 먼 데 가서, 배를 타고 먼 데 가서 양식을 사다가 자기 집에 돌아와서 자기 남편과 자녀들에게, 종들에게, 자기 집에 방문한 나그네에게 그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자. 여기 현숙한 여인이라고 잠언 삼십일 장은 표현하고 있고요. 이 시대의 교회들에게 세워진 말씀의 지도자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양들에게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지혜로운 자. 둘째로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를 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제 화면이 좀 나올 겁니다. 텍스트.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 십오 절 말씀을 보이나요? 아, 좀, 예. 말씀을 다 읽기는 좀 그래요. 여러분의 눈으로 곁길로 이제 곁, 곁눈으로 말씀 보면서 보시면 됩니다. 미련한 자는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알아요. 그 자가당착에 빠져 있죠. 자기를 보지를 못해요. 내로남불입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밖에서 찾을 거 없습니다. 내 자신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이런 사람은 소통이 잘 안 돼요. 불통이에요. 역지사지가 안 돼. 바꿔 생각하는 게 안 된다고 이게. 하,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정말 답답하죠. 안타깝죠. 근데 중요한 거는 말씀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이 바로 나인 것을 깨닫게 될 때가 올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서 아, 정말 창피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이런 것들을 저는 한번 느껴봤고요. 우리도 아마 우리 성도님들 아마 이런 것들 느끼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떨까요? 이 사람은 권고를 들어요. 그렇죠? 삼십일 절 말씀도 그렇죠. 권고를 듣습니다. 권고라는 말은 애차, 충고, 조언, 의논.
여러분, 솔로몬의 아들이 이름이 르호보암 아닙니까? 이 르호보암은 노인들의 충고를 듣지 않고 거절해서 나라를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와 열심히 솔로몬, 아버지 솔로몬과 열심히 나라 일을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고 국정일을 진행했던 노인들이 르호보암에게 권면의 말을 한마디 했는데 그 말을 무시하고 듣지를 않았어요. 듣지를 않아요. 이게. 그래서 잠언 십구 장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오늘 이 시간이 권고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미련한 자를 얘기하면 그게 나인 줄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의 얘기를 하면 그게 내가 살아가야 될 모습인 걸 알아야 되고요. 그렇죠? 분별하고 선택하고, 그렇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자, 십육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내요. 그렇죠? 버럭 화를 내고 마음 지킴이 안 되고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그렇죠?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죠. 자기 생각과 다르고 자기보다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모르드개를 보면서 분을 삭이지 못했죠. 심지어 금식하며 한켠에 힘없이 앉아있는 모르드개를 보면서 자기를 무시해서 인사도 하지 않는다는 그런 착각을 해서 그에게 분을 냈잖아요. 열등감. 그렇죠? 참 안 좋은 건 다 가지고 있습니다. 분노도 되고 그 원인이 또 열등감이었고 미련한 자가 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삶의 가치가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열등감이 있는 자, 분을 쉽게 내는 자, 말씀을 통해 꽃단장해서 그걸 다 끊어내고 속사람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걸 얻는 거예요. 더 귀한 것은 주님의 신부로서 준비가 잘 되어져 간다는 것이죠. 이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지혜로운 자는 슬기로워서 수욕을 또 참아요. 인내. 그렇죠? 수욕이라는 말은 칼론, 부끄러움, 수치, 치욕, 불명예. 여러분, 에스더서에 보니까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하만이 준 수치와 모욕을 잘 참아냈습니다. 아하수에르 왕 앞에서는 웃는 얼굴이지만 뒤에서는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모국이었던 유다 민족 전체를 살육하려는 관계를 알고 있었음에도 꼭 참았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는 것이죠. 이런 것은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진리가 들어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진리가 들었다는 것은 생명의 말씀이 안에 들어서 무게중심이 잡혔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외부의 영향력이 계속 미쳐져도 흔들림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성장해 가길 원합니다. 또한 미련한 자 십칠 절 보니까 속이는 말을 해요. 거짓 증인, 거짓의 아비 마귀, 그렇죠? 이것을 통해 그의 아비가 누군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너희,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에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렇죠? 지혜로운 자는 어떻습니까? 또 속에 든 진리를 말하여 하나님의 의를 드러냅니다. 뭐 성경 말씀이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보이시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미련한 자 십팔 절에 보니까 함부로 말하여 사람을 찔러요. 입이 가볍고요. 말에 실수가 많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은 입단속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열 마디 했던 거 한 마디로 줄이시고요. 말 많이 해봐야 허물 많이, 많이 드러나는 겁니다. 입을 가볍게 하시고 경우에 합당한 말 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또 지혜로운 자는 혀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로 사람을 살려내, 이 사람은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니까 양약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이 양약은 마르페, 고침, 치료, 건강, 도움, 양약, 구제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마르페는 고치다라는 뜻을 가진 라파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라파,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그렇죠? 사람의 말 한마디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지만 진리를 가진 지혜자의 입에서 나오는 진리를 머금은 말 한마디는 그 사람의 영혼까지 살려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는 자는 지혜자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완전한 자라. 아멘. 따라서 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는 자는 지혜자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는 완전한 자입니다. 그렇죠? 이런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십구 절에 미련한 자, 말이 가벼워요. 비슷한 얘기죠. 말에 무게감이 없어요. 말에 신뢰감이 떨어져요. 말은 수없이 내뱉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냥 건성건성으로 들은 거예요. 말을 많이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필요한 말만. 그렇죠? 지혜자는 어떻습니까? 입술이 진실하여 영원히 보존되죠. 그래서 말에 무게감이 있고 말 한마디에도 권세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지혜자의 말에 힘을 실어주십니다. 그렇죠?
따라서 합니다. 입을 다스리고 싶으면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다스리고 싶으면 말씀을 생명으로 만납시다. 그렇죠? 입을 다스리고 싶으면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다스리고 싶으면 생명의 말씀을 진짜 생명으로 만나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에 미련한 자, 마음에 속임이 있어 늘 악을 꾀합니다. 뭐 설명이 필요 없는 거죠. 지혜자는 어떻습니까? 샬롬을 말하여, 다른 말로 평강을 말하여 마음에 희락이 있죠. 내 자신의 마음속에 희락이 있는 것이 평강의 샬롬의 말로 표현되는 거고, 그 말을 듣는 자도 심령 속에 평강이 임하는 거고 그런 거죠. 주거니 받거니. 그렇죠? 여러분, 이 샬롬이라는 히브리어 원어는 평화, 복지, 번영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샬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 이 모두를 줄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 평강의 왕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말씀. 그렇죠? 그는 평강의 왕이라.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샬롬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이십일 절에 미련한 자, 앙화가 가득합니다. 그래서 죄의 앙갚음으로 받는 재앙이 끊이지 않는 인생이죠. 재앙이 비껴가다가도 돌아오잖아요. 이 대목을 보면서 저는 일본이 생각나요. 최근에 아주 강력한 태풍이 대만 상공을 지나서 일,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왔는데, 오고 있는데 어느 누구도 그렇게 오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중간에 오다가 구십 도가 꺾여버렸어. 그래서 일본으로 갔는데 일본은 자기 나라로 올 것을 생각 못하고 대비를 안 한 겁니다. 강력한 태풍을 다 맞아서 크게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죠. 안타까운 일이지만 <laughs> 일본이 하는 짓이 늘 그런 짓이지 악인의 짓이잖아요. 대한민국이 잘 되는 거 싫어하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요즘에는 베트남도, 가, 베트남도 같이 껴있죠. 인도네시아는 아주 신뢰할 수 없는 나라. 요즘엔 더 놀라운 일은 바이든도 좀 믿을 수가 없고, 그렇죠? 자국의 이익 앞에서는 자기가 한 말도 쉽게 쉽게 그냥 꺾, 바꿔버리는 사람들. 자, 말에 무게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재앙이 오다가도 피해가다가도 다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 미련한 자. 지혜로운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않아요. 재앙에 비껴가고 빛으로 보호받고, 그렇죠? 샬롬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소유한 자는 그 안에 빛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둠은, 어둠인 재앙은 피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비껴가잖아요. 그렇죠? 아멘이신가요? 여러분이 말씀 생활 제대로 잘하고 말씀 생활 하면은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모든 재앙도 오다가도 피해갈 줄 믿습니다. 이건 우리의 바람이 아니라, 바람 수준이 아니라 이건 실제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십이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 거짓된 입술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렇죠? 그의 아비, 그의 아버, 아버지, 아비가 거짓의 아비 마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혜자는 어떻습니까? 진리로 행하여 여호와의 기쁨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미련한 자는 마음이 미련하여 미련한 것을 전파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 보니까 이걸 어떻게 빠져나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어떤 분이 교회를 나왔다가 안 나오시는 분인데 하, 이거 쓰레기들을 너무 많이 카톡으로 보내가지고 본인이 볼 때는 좋은 것 같아. 여러분, 성도의 영혼을 살리는 건 말씀이잖아요. 왜? 말씀이 생명이니까. 이런 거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있는데 쓰레기 잡다한 것들 자꾸 카톡으로 와봐요. 와봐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시는 분이 교회 안에 있어요. 그 짓 그만두세요. 자꾸 쓰레기 퍼날르는 거 하지 마세요. 차라리 이해하기는 어려워도 말씀을 가지고 퍼날르는 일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정치 얘기가 어떻고 세상의 아름다운 얘기가 어떻고 적당히 하시고 그 말씀을 퍼날르고 그 말씀 생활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이신가요? 지혜자, 슬기로워서 지식을 감추죠. 그래서 이 사람은요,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감춰요. 그 귀한 것을 함부로 내놓을 수가 없어요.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에게 지식을 전하죠. 자석에 붙는 것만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돼지에게는 진, 어, 진주를 던지지 않습니다. 돼지는 쥐엄 열매면 족합니다. 사람 봐가며 지식을 전합니다. 무리는 복음이면 족합니다. 주님 품에 안길 사람에게 지식을 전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에게 지식을 전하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지혜자의 모습인, 전도의 모습인 것이죠. 선택과 집중, 이거 관련된 문제인 것이죠. 두 번째, 그 다음에 미련한 자는요, 이십사 절에 게을러서 부림을 받아요. 그렇죠? 혼자 살 수가 없어. 누군가 도와줘야 돼. 그렇죠? 강제 노동, 역군, 조공, 곡물, 이게 부림, 마스의 뜻이죠.
이런 인생을 살고요. 지혜자는 어떻습니까? 손이 부지런하여 사람을 다스리죠. 그렇죠? 이 부지런히 양식을 준비하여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죠. 주는 자가 받는 자를 다스리는 겁니다. 영향을 끼치는 자가 자신에게 그 영향을 받는 자를 다스리는 거죠. 이 얘기는 잠언 삼십일 절에 나오는 현숙한 야인, 여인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배를 타고 먼 데 가서 양식을 구해오는 여인. 그래서 그걸 내 남편과 자녀와 종들에게, 내 집에 나그네로 방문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여인으로 잠언 삼십일 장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런, 이런 자가 지혜자인 것이죠. 이십오 절에 미련한 자는 마음에 근심이 가득해 번뇌가 떠나지 않습니다. 자신의 저지른 잘못을 정당화시키려고 애쓰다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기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마음의 근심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 일어나는 현상인 것입니다. 또 지혜자는 선한 말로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선한 말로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여 기쁨이 넘치는 생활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미련한 자는 자신의 악행이 자신에게 올무가 되어 더욱 깊은 죄악 속에 빠지게 되고 결국 그로 인해 멸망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아, 하나님의 백성들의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은 다 이렇게 악인의 일들을 하다가 멸망을 당했잖아요. 앗수르도 그렇고 바벨론도 그렇고 구스, 시돈, 그렇죠? 암몬, 에돔 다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지혜자는 어떻습니까? 이웃을 의의 길로 인도해내죠. 그 내 영혼도 살리고 타인 영혼도 살려내는 거죠. 그죠? 잠언 삼십일 장에 현숙한 여인, 양식을 구한다는 얘기는 말씀 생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기 영혼 살리고 살려낸 그 말씀으로 타인 영혼도 살려내고, 그죠? 나도 살고 너도 살고. 그 다음에 마지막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게을러서 자신이 사냥한 것도 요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냥한다는 말은 하라크입니다. 잡다, 굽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사냥하다는 말은 잡다라는 뜻과 굽다라는 뜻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는 게을러서 사냥할 생각도 하지 않는다는 뜻도 있고요. 이미 잡아놓은 짐승조차도 게을러서 요리하기 싫어한다는 그런 말로도 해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미련한 자는 게을러요. 그렇죠?
지혜자는 부지런하여 부귀영화를 누리죠. 이런 사람은 복이 달라붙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의 복지를 누리고 살아갑니다. 왜? 샬롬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를 가졌기 때문에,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 인생은 복이 달라붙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 이십팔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는 미련하여 죄악의 길을 걷다가 사망을 결국 만나는 거죠. 열심히 살았는데 결국 만나는 게 사망이에요, 인생이. 지혜자는 어떻습니까? 공의를 행하여, 공의를 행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거, 말씀 사랑, 말씀 순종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다가 결국 영원한 생명을 만나게 된다. 이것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자는 왜 말씀을 사랑하는지 아십니까? 복도 말씀 순종할 때 오고요. 심판도 말씀으로 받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겸손도 말씀으로, 인생의 결산도 또 말씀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결산, 복, 심판 세 가지가 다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말씀 나오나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시작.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중요한 말씀이에요. 별표를 해놓으셔야 됩니다. 내가 한 그 말이, 말이 뭐예요? 그 말이 뭐예요? 로고스예요. 요 말씀이 결국 심판을 한다는 이야기죠. 그 말씀에 줄을 대고 인생을 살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어요. 복도 말씀을 통해 오는 거고요. 심판도 말씀으로 받는 거고요. 결산도 말씀으로 하는 거고요. 그렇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시작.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이라는 말. 결산이라는 말의 결은 로고스의 로고스. 특이하게 이 부분은 그렇게 나와 있어요. 로고스는 말, 말하다, 그렇죠? 결산하다, 말씀, 이런 뜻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말씀으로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지혜자도 꽃단장을 뭘로 했습니까? 신부단장 뭘로 했습니까? 말씀으로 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도 그래서 오늘 말씀 듣는 거고, 듣고 깨닫고 순종해서 내면을 갈아엎으시고 좋은 법 만드시고, 그래서 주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 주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을 여는 가운데 오늘 진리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말씀을 수용한다는 것은 생명을 우리 안에 간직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간직한다는 것은 생명이신 예수를 우리가 소유한다는 겁니다. 예수를 우리가 소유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품 안에 안긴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품에 안길 때 성도는 죄 많은 세상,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그 가운데서 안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사실을 이미 알았기 때문에 말씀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를 우리가 힘쓰는 아버지 그런 자가 되기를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버지, 말씀 듣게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